시, 시, 시작.
합니다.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 사랑하는 우리 진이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지니 생일 축하합니다.
오!
와.
노랑이도 생일 축하합니다.
터트려요?
어.
어허.
진이 진짜 커.
네. 폭탄이다 폭탄. 음 스멜.
오.
이 향기지. 이 향기에 터트리지.
진이야 생일 축하해.
네.
이거 터트릴 수 있는 사람이 없네 이걸.
자, 노랑이도
아유.
노랑아
축하해.
붐 애시안.
고마워.
니가 다 터트렸어 안 나와 이제.
노랑아.
비었어 안에.
노랑아.
비었다니까 안에 비었다고.
노랑아 너도 나의 케이크.
비었다고.
진이 기분 좋아요?
비었다고.
응. 엄마 이제 케이크 자르자.
비었다고 안에 없다고
엄마 내가
자,
아무것도 없잖아.
자를래.
요즘은 폭죽 모양도 옛날에 빨간 파란색만 있더니
없어 없어 없다고.
빼고
붐.
이제 막 빨간색 막 크리스마스 막 그 색깔 들어있네.
없다고 만져봐 만져봐 없어.
또 빼고
안에 아무것도 없어. 텅 비었어 그냥.
어, 진이가 초도 떼주는 거야?
빼고 이것도 빼고
어, 엄청 빨리 떼네.
왜 안 뜨거워?
이것도 빼고 이제 마지막 거 빼고 이제 이것도
화약이 들어있는 거 아니야?
아니지 이게 막혀있잖아.
빼야 돼.
진이 이거 진이 이게 뭐야?
당기면 뭐가 돼? 팽창.
그거 일곱 번째.
화약 들어있잖아.
에 한번 팍 터지는 거지.
화약 생겼어.
뭐 화약이 왜 들어있어?
대박.
엄청이 이 안에 화약 들어있어서 화약이 터지는 거래요.
맞아.
맞아.
화약 어디 있어요?
진이,
화약이 이제 터지면서 어, 가루돼서 날아가는 거지.
화약이 안에 있다.
그 가루가 어디냐고.
수증기가 돼서.
진이,
화약이 갑자기 수증기가 돼.
잘라.
수증기가
아,
아, 아, 화약의 연기가
화약이 갑자기 승화하냐, 성냐?
응.
갑자기 뭐 화약이 화약이 승화해?
요거 물 요즘 최첨단 최첨단 물 화약이잖아.
야, 고체에서 액체되는 걸 뭐라 하게? 고체에서 액체되는 걸 뭐라 하게?
최첨단 물화약은 뭐야?
그러니까 예를 들면 드라이 아이스에서 바로 이산화탄소로 되는 거.
최첨단
그 온도
그게 승화.
물화약은 뭐야?
그럼 액체에서 고체되는 거.
온도.
그러면 어, 액체에서 고, 액체에서 기체되는 거.
진이야, 무럭무럭 예쁘게 자라세요.
아하, 그거 안 돼.
기화.
네.
기체에서 액체되는 거.
다, 다 잘랐다. 근데 이거 뭐지?
기체에서 액체. 아,
딱 방금 기체 기화랑 비슷한 건데.
이렇게 해야 되나? 어, 됐다. 어, 뭐야, 뭐야.
진이가
다
기체에서 액체.
잘랐어?
어, 내가 다 잘랐.
한 번만 이게 하면 되지.
기체에서 액체에서 액체되는 건 여기까지.
한 번만 더.
아니야, 아니야, 됐어.
응.
한 번만 돼.
그러면 기체에서 고체되는 거. 기체에서 고체되는 거.
이뻐, 이뻐, 이뻐.
기체에서 고체되는 거.
기체에서 고체, 고화.
이제 그만하세요.
승화. 똑같아. 승화. 고체에서 기체에서 기체에서 고체.
자, 커팅식 하고.
산당나 뚜루루루루루 승화.
자기야, 거기 밑에 물티슈 있을 텐데.
엄마, 잠깐만.
그래서 고체에서 액체 되는 건 고체에서 액체인가? 얼음에서 물 되는 거 얼음에서 물.
고체에서 액체?
엄마, 나 물, 나 그거.
얼음에서 물 되는 건 융해.
응.
이거 모자 갖고 있어.
바나나.